인천열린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써 삼 주째 코로나로 인해서 공적인 예배를 못 드리고 오늘 이렇게 수요 예배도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나님 앞에 가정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리게 됐습니다. 삼 주 동안 저희들이 계속해서 공적인 예배를 못 드리고 가정 예배를 드리는 그런 상황들을 이제 파악을 하고 있는데, 참 감사한 것은 많은 성도들, 거의 대다수의 많은 성도들이 가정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 여러분 계속해서 이번 이 삼월 달의 시간들이 가정 예배가 여러분의 가정에 정착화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저희 교회가 그래도 매주마다 이렇게 한 열다섯 분 내외 정도의 이렇게 많은 새신자들이 늘 이렇게 방문을 하고 교회를 결정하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참 모르겠고, 그리고 또 교회 등록한 우리 교회 같은 지체들이 됐지만, 그러나 이제 교회 등록한 지 얼마 안 돼서 가정 예배라든지 이런 것들을 스스로 할 줄 몰라서, 그래서 이렇게 누군가 이끌어줘야 되는데, 아, 그런 것들이 또 이렇게 부족한 가운데 예, 안타까운 일들도 있어서 한편으로는 굉장히 새신자나 믿음이 연약한 분들을 위해서 많이 안타까운 그런 면도 있습니다. 빨리 공적인 예배가 회복되는 것이 참 필요한데, 여러분들이 가정 예배를 드리고 오늘도 기도하면서 또 날마다 일일구 기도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꼭 새신자들을 위해서도 이렇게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방금 전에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에 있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구약 성경의 마지막은 말라기서입니다. 말라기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타락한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타락한 모습의 대표적인 게 예배의 타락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를 안 드린 게 아니에요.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받으실 수 없는 예배를 드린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누군가 성전문을 닫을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이 코로나라는 사태로 인해서 많은 교회들 공적인 예배가 이렇게 닫혀진 가운데 우리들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것이 필요하겠고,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여러분들이 드리는 그 가정 예배가 정말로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되는 거, 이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쪼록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의 예배가 아, 정말로 그 가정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우리들이 다시금 주의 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때에 우리 인천열린교회 예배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는 예배의 특징 중에 하나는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는 드리는 겁니다. 드리는 거, 이게 중요해요. 오늘도 여기 로마서 십이 장에 보면은 드리라, 아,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예배의 핵심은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예배를 통해서 드려지는 거지요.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시고, 그리고 우리는 모든 것을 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습니다. 오늘 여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을 읽었는데 그 바로 앞절을 보게 되면은 십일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보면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와요. 우리는 모든 것을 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습니다. 하나님은 부족한 게 없으신 분이에요. 그런데 왜 우리에게 드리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을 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정말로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들을 아낌없이 주시면서 우리에게 사랑을 요구하고 우리들의 마음을 요구하고 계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들이 진정한 하나님 앞에 예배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드리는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릴 줄 아는 신앙생활, 하나님 앞에 정말로 이렇게 드릴 줄 아는, 기쁘게 드릴 줄 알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릴 줄 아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야 돼요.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 예배를 드리든 물질을 드리든 재능을 드리든 봉사를 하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도록 드리는 거, 이게 중요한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감사함으로 드려야 되고 자원함으로 드리는 거, 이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혹시나 하나님 앞에 우리 잘 드립시다, 이런 설교를 들을 때 항상 드리라는 설교를 듣게 되면 여러분 부담이 되십니까? 예, 혹시 그 부-, 드리라는 설교를 들을 때마다 부담이 되신다면 그 원인이 혹시 여러분 자신에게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우리 가운데는 나는 드릴 게 없어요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난 가진 게 없어서 드릴 게 없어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고 있다면 정말 드릴 것이 없는지 다시 한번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아니에요. 드릴 게 왜 없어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를 한번 찾아보는 거, 돌아보는 거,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마가복음에 보게 되면 십사 장에 마리아가 비싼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하나님 앞 예수님께 부어드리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값은 적게 잡아도 삼백 데나리온이 넘는 거였습니다. 이 삼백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이 어른 장정의 하루 일당이니까 삼백 데나리온은 일 년치 연봉에 해당되는 값이에요. 그 많은 것을 이 마리아는 아낌없이 부어드렸거든요. 그런데 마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은 여러 부자들이 많이 헌금하는 가운데 한 가난한 과부가 동전 두 개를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그런 모습을 예수님이 보셨어요. 그랬을 때 예수님은 그 여인을 향해서 이렇게 말했거든요. 여기 부자들이 많이 헌금한 것보다 이 여인의 동전 두 개, 그것이 바로 가장 많이 하나님 앞에 헌금한 거다. 다른 사람들은 있는 중에 일부를 드렸지만 이 여인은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드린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여러분, 여기 두 여인이 나오는데 가장 많이 드린 여인, 그리고 여기 동전 두 개를 드린 여인이 있었지만 우리 예수님은 다 크게 받으신 것을 우리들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데는요, 비교하지 않는 거예요. 나의 최선, 내가 드릴 수 있는 것을 감사함으로 자원함으로 드리는 거, 기쁨으로 드리는 거, 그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천열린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축복입니다. 우리는 드리는 기쁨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앞에 헌금할 때도요, 이렇게 뭐 부모님이 대신하게 한다든지, 뭐 남편이 대신하게 한다든지, 아내가 대신하게, 대신 드리게 한다든지 그리는 것보다 내가 적은 돈이라도 직접 드리는 게 중요한 거예요. 왜요? 헌금하는 그 시간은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는 것은 축복이고 그 시간은 거룩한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희도 지금 이렇게 삼 주째 가정 예배를 드렸잖아요. 저희 가정에서도 이렇게 자녀들과 함께 모여서 이제 가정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 순서 중에 헌금 시간이 있어요. 그럼 저희들은 어떻게 하냐면, 어, 이제 각자 헌금 시간이 되면 종이에다가 뭐 주일헌금 얼마, 뭐 건축헌금 얼마, 뭐 십일조 얼마, 나름대로 그렇게 자기가 드리는 것을 써서 헌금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는 뭘 하죠? 예배가 끝나자마자 이제 저희들이 각자 가장 먼저 이렇게 자동이체 교회 계좌번호를 통해서 이제 헌금한 내용들을 또 이렇게 계좌로 송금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거든요. 물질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는 것은 물질만이 아니라 얼마든지 많은 분야에 있어서 드릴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뭐라고 얘기를 하죠? 너희 몸을 드리라 그래요. 너희 몸을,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거, 이것이 바로 영적인 예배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를 드리라고요? 내 몸을 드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 몸을 구약시대 때 제사는 짐승을 잡아서 죽여가지고 불에 태워서 드렸잖아요. 그런데 우리 몸을 드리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몸을 드리는데 산제물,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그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우리들을 뭐 죽여서 드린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산제물이라고 그랬으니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그런 삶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 몸으로, 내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거룩한 주일에 예배 때 공적인 예배, 정말로 예배당에 와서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그런 예배도 귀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가정에서 드리는 그 가정 예배도 귀한 것처럼 또 뭐가 귀한 거죠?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삶이 되는 그런 영적인 예배, 삶의 예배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은 예배의 균형, 공적인 예배 그리고 삶의 예배, 이런 예배의 균형이 우리의 삶에 정말로 필요하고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들의 이 어떤 영적인 예배, 삶의 예배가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을 여기 오늘 이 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 세대를 그러기 위해서는 본받지 말아야 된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된다. 여러분, 이 세상을 본받지, 여기 본받는다라고 하는 말은 복사한다, 그대로 찍어낸다, 이런 뜻이 있는데, 다시 말하면 뭐냐면은요, 아무 생각 없이 세상 많은 사람들이 하는 대로 그냥 따라하는 거예요. 그냥 많은 사람들이 하니까 그냥 같이 따라하는 거, 그게 바로 이 세대를 본받는다라고 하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것은 또한 세상의 악한 영향을 내가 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뜻도 담겨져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그게 아니고 우리들은 오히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요? 이 세상 사람들이 한다고 세상 풍조대로 그렇게 우리들이 그냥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이 하는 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들에게 삶의 예배를 드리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겁니까? 우리들이 오히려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이 세상을 본받지 않아, 여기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들의 마음이 새롭게 함으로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이 변화되어지는 겁니다. 새롭게 되는 거죠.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새롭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삭개오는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만나보기를 원했잖아요. 그리고선 결국에는 이제 나무 위에까지 올라가면서 예수님을 보기를 원했어요. 만나 뵙기를. 그러다가 드디어 자기 집에 예수님을 모시게 되고는 그는 놀랍게 변화되지 않았습니까? 그의 마음이 변화되니까 그의 삶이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순절 백이십 명은 정말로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기를 위해서 간절히 뜨겁게 모여서 기도하다가 오순절 성령이 강림해서 그들은 놀라운 예수님의 증인들로 변화된 그런 모습을 보게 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요, 말씀에 의해서 변화되고 정말로 성령님에 의해서 변화되어지는 거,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이 새로워지는 거, 누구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새로워지는 거, 이것이 우리들의 정말로 영적인 삶의 예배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들이 마음이 새롭게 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정말로 필요한 건 뭐냐면은요, 신앙의 기본을 잘하는 겁니다. 신앙의 기본을 잘하는 거예요. 예배를 잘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 생활을 잘하고 성도와의 믿음의 교제를 잘하고, 이렇게 신앙의 기본적인 것을 잘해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은 우리들이 공적인 예배가 이렇게 우리들이 드려지지 않음으로 인해서 정말로 우리들의 많은 아쉬움들이 있는 때입니다. 그럴수록 우리 성도들은 더욱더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쪼록 오늘 우리들이 공적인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위해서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을 분별하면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더욱더 깨어있어서 우리들이 다시금 모여서 예배하는 그날에 우리들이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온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위해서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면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것이 공적인 예배든 가정 예배든 그것이 삶의 예배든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예배에는 기쁘게 감사함으로 자원함으로 드려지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여 드려지는 요소가 중요하다는 것을 저희들이 들었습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여, 많은 부분에 있어서 삶이 예배가 되기 위해서 이 세상을 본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돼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정말로 성령님에 의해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의해서 기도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신앙의 기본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것, 이것의 중요성을 오늘 우리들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지금 공적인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성도들이 함께 모이지 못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우리들의 많은 기본적인 많은 것들을 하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움도 있는데 하나님 속히 공적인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인천열린교회 성도들 이 삼월 달에 온 성도들의 가정이 정말 가정 예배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아버지여, 특별히 새신자들, 믿음이 연약한 분들 하나님 특별한 은혜로 붙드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로 주님께로 가까이 가까이 붙드시고 이끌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며, 또한 우리 성도들이 주변의 새신자들을 돌아보고 하나님 아버지 섬길 수 있는 그런 은혜들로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수요 예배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 강림하셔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큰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속히 이 땅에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의 전 세계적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치유되어지고 모든 사람들이 일상의 삶이 회복되어지며 경제적인 것이 회복되어지며 하나님 아버지 많은 일을 하는 사람들 하나님 아버지 일상의 삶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